소독기와 분무기 전문기업 에스엠뿌레는 창업 이래 세계 최고를 목표로 끊임없는 투자와 노력을 기울여 업계 선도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오랜 노하우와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더욱 새로운 제품으로 고객의 요구에 대응해온 삼십여 년. 에스엠뿌레는 세계적인 기술력과 자체 생산 능력을 확보했으며 휴대용 분무기, 고압 세척기, 시설하우스 무인 방제기 등은 세계 오십 개국에 수출되어 그 제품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성능으로 K-방역 대표 기업이자 방역 분야의 글로벌 강자로 주목받는 에스엠뿌레. 앞으로도 신개념의 제품 공급에 최선을 다해 국민 보건 향상을 위해 노력하며 농업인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겠습니다.